샬롬, 해피투게더 영상QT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르고 온전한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동행하심을 믿으십니까? 시편 139편의 기자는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더라도 주님을 피할 수 없다고 노래합니다. 하늘에 올라가도 스올에 내려가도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주하더라도 주님을 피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느 곳에 있더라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또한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더라도 함께 하십니다. 문제는 주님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기에 주님을 의식하지 않은 채 거침없이 말하고 행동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말과 행동은 어떠하십니까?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며 살펴보고 계신다는 것을 의식하고 말하고 계십니까? 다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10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오늘 본문 속에서 주님은 맹세 자체를 하지 말라고 교훈하십니다. 하늘을 향해서도 땅을 두고서도 맹세하지 말 것을 강조합니다. 오직 예와 아니오라고 말하며 이를 지나치는 것은 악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오른쪽 뺨을 치거든 왼쪽 뺨마저 돌려댈 것과 누가 속옷을 가지고자 하면 겉옷까지 주라고 말씀하시며 악한 사람에게 악으로 맞서지 말 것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성도는 말과 행실에 있어서 진실해야 한다는 사실을 교훈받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대한 맹세를 지킨다는 구실로 율법을 악용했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맹세 조약을 악용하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지 않은 맹세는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성전을 걸고 맹세하면 그 맹세가 효력이 있다고 믿고 맹세를 남발하였습니다. 마태복음 23장과 23장 16절과 17절의 말씀입니다. 눈먼 인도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말하기를 누구든지 성전을 두고 맹세하면 아무래도 좋으나 누구든지 성전의 금을 두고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고 한다. 어리석고 눈먼 자들아, 어느 것이 더 중하냐? 금이냐? 그 금을 거룩케 하는 성전이냐? 그들은 맹세를 남발하고도 율법을 악용하여 자신의 이익에 따라 맹세를 지켰을 뿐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이 맹세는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태도는 맹세의 증인 되시고 심판자 되시는 주님을 모독하는 어리석은 일에 불과합니다. 또한 모든 맹세의 실제적인 주인이신 주님의 주권을 모독하는 행위였습니다. 36절의 말씀입니다. 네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게 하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누가 사람의 머리를 희게 하고 검게 하실 수 있습니까? 오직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 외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성도의 맹세는 인생의 주권자이신 주님 앞에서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럼 왜 맹세를 이토록 지키도록 교훈하시고 계실까요? 첫 번째는 거룩한 주님의 이름 때문입니다. 레위기 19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를 하여 너희 하나님 이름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나는 주다. 따라서 개인적인 일을 하나님과 교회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는 일은 우리의 말과 행동을 살펴보시는 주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범죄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 주님은 신앙과 인격의 진실성이 말과 행실에서 나타난다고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잠언 10장 19절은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빈말과 허풍, 허세, 애매모호한 말 등으로 사람들에게 장담을 하거나 자신을 믿게 한다는 그런 일은, 그런 말은 이미 주님이 보고 계신 가운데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세 번째로 때와 상황에 맞는 말을 골라 대답해야 합니다. 본문 37절에 예라고 말할 때 예라고 말할 것을 교훈합니다. 또한 아니오를 말할 때 아니오만을 말하라고 말합니다. 이것보다 지나치는 것은 범죄할 수 있다고 주님은 경고하십니다. 잠언 15장 23절은 사람은 그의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아름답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어느 곳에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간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살펴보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런 주님 앞에 우리의 말과 행동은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자신을 뽐내기 위해서 부풀리는 허풍과 허세의 말이 아니라 겸손의 말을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 호언장담하기보다는 주님께 먼저 기도하고 겸손함으로 말해야 합니다. 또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떤 일에 있더라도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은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주님을 높여드리는 복되고 아름다운 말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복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과 혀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재갈을 물리게 하사 하나님 불의한 곳에 우리 입술과 말이 사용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식한 채 거룩하고 존귀하고 복되며 주님을 높여드리는 아름다운 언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